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챔피언 매치의 경기 결과입니다. 월드 클래스와 발라드림 연장전까지 갔는데 2대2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승부차기 4대1로 월클이 승리를 했습니다. 득점자입니다. 양팀의 골게터가 화력 대결을 했죠. 나티가 2골, 경서가 2골을 기록했습니다. 양팀의 평점입니다. 월드 클라쓰 사오리 8, 캐시 9, 나티 9.5에 MOM, 애기 8.5, 카라인 8, 오범석 감독 8.5점입니다. 발라드림입니다. 서문탁 5, 리사 8, 민서 9, 경서 9, 서기 9의 민트별, KC 6, 최성용 감독 8점입니다. 사오리 선수, 나티의 골을 돕는 1어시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 많은 찬스가 사오리 선수에게 찾아왔는데요. 골대도 한 4-5번 때렸죠. 그리고 1대1 찬스에서 조금은 clinical하지 못한 모습, 결정력이 좀 아쉬웠습니다. 많이 침착해졌는데요. 이날은 관중 앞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급한 모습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골은 또 따르지 않았는데요. 연장전에서의 퍼포먼스도 좋았고 결국 승부차기에서 성공을 시켜줬죠. 본인의 역할을 해줬습니다. 캐시키퍼 2실점한 경기였는데요. 전반전의 활약은 솔직히 좋진 않았습니다. 좀 부진한 느낌이 있었는데 후반전 중반 이후로부터 캐시 본연의 슈퍼 세이브 그리고 적재적소의 판단력으로 클리어해내는 모습 나왔고요. 특히 연장전에서 제일 돋보인 선수는 캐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경서의 결정적인 찬스들을 캐시가 막아내기도 했죠. 정말 골때녀 넘버원 키퍼다운 모습 보여줬어요. 나티 선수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해트트릭에는 실패를 했습니다만 사오리 선수에게 만들어준 기회 창출도 여러 번이었죠. 그것도 상당히 수준 높은 패스를 통해서 찬스 메이킹을 해줬습니다. 연장전 들어서는 경서가 상당히 힘이 빠졌고 경석이 듀오의 어떤 세트피스, 나티가 대부분을 막아냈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사오리의 1대1 역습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에서도 본인의 역할을 해주면서 마지막 승리를 결정지었습니다. 애기 선수 정말 믿고 쓰는 독일산 수비수답게 결정적인 골 clearance가 있었죠. 골라인을 통과하기 직전에 걷어내는 멋진 수비, 그 외에도 결정적인 수비가 있었습니다. 다만 애기 카라인 듀오가 아직은 좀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 간의 팀워크가 조금은 부족하기 때문에 공에 몰리는 경향은 좀 있었어요. 서기 선수가 볼을 잡으면 두 명이 에워쌌는데 서기가 또 그것을 기가 막히게 패스 연결해서 경서의 골을 돕기도 했거든요. 뭔가 노마크 찬스가 자꾸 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애기 선수가 아니었다면 진작에 좀 추가 실점을 하면서 어려울 뻔했는데요. 애기는 또 승부차기도 성공을 시켜주면서 임무 완수했습니다.
카라인 선수 특유의 킥 능력을 바탕으로 골에 관련된 kick-in도 있었고요. 또 연장전에 멋진 중거리 슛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는 좀 아쉬웠죠. 서기와 민서 상대로 좀 애를 먹었고, 물론 연장전 서문탁 선수를 상대로는 좋은 모습도 보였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뒷공간을 좀 잘 허용하는 수비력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카라인 선수도 1번 키커로 나서서 시원하게 승부차기 포문을 열어줬죠. 오범석 감독 골때녀판 커뮤니티 실드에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특히 최성용이라는 거장을 상대로 거둔 값진 승리였습니다. 자, 나오리 듀오를 지속적으로 서로 스위칭하기도 했고요. 또 카라인의 킥을 위주로 풀어나가는 전략도 보여줬어요. 아쉬웠던 부분은 역시 파워플레이, 서문탁 선수가 경고누적 퇴장을 당한 그 3분간 2대1로 앞서면서 승기를 잡나 했습니다만 2대2 동점 허용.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좀 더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려서 리드를 가져갔어야 하지 않나 싶었는데요. 결국 그 시간대 승기를 가져가지 못한 것은 상당히 아쉬웠어요. 그리고 역시 식스맨 활용은 좀 약하죠. 물론 시속 게임이라 두 감독 다 식스맨 활용이 어렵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한우 선수를 적절히 투입하면서 나머지 5명의 관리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유종의 미를 거둔 것일까요? 최근에 K3 파주시민축구단의 감독으로 부임을 하면서 다음 시즌 함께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좀 불투명한데요. 어쨌거나 좋은 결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서문탁 선수에게는 상당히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경고 누적으로 인한 3분간 퇴장, 팀의 패배 빌미를 제공할 뻔했는데요. 다행히 동료들이 2대2로 버텨줬습니다. 사오리 선수를 상대하는 것이 상당히 버거웠어요. 워낙 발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연장전에는 공격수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서문탁 선수의 약점, 순발력과 스피드가 좀 느리다 보니 카라인 선수 상대로 돌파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 3번 키커, 아쉽게도 골대를 맞추고 말았어요. 리사 키퍼 준수한 활약 보여줬죠. 월드 클래스라는 강력한 팀을 상대로 잘 버텨줬는데요. 사실 직접적인 위협도 있었습니다만 골대가 도와준 것도 꽤 있었어요. 특히 사오리 선수의 찬스들. 물론 리사 키퍼가 막아낸 1대1 찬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장전에서 카라인 선수의 중거리 슛, 까다로운 볼을 캐치하는 것만 봐도 리사 키퍼도 운동신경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었거든요. 자, 하지만 PK에 있어서는 4명의 키커 한 번도 막아내지는 못했죠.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민서 선수가 보여준 골때녀 경기 중 최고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대단한 기량 발전을 보여줬고요. 특히 후반 6분 이후로는 거의 민서 하이라이트였죠. 강력한 세 방의 슈팅을 날렸고 골대도 맞췄고요. 골에 근접했던 슛도 있었습니다. 전반전 활약도 물론 좋았고요. 오버래핑 활발하게 보여줬고 패스워크도 좋았고요. 수비도 보여줬고요. 전천후 활약입니다. 예전에는 경석이 두 명의 팀이었다면 이제는 진짜 3서 시대 민서가 많이 step up을 해주면서 향후에 챌린지 5회 이 발라드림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그만큼 민서의 비중이 높아졌다는 얘기고요. 다만 연장전 들어서는 체력 저하로 인해서 조금 수비력이 아쉬웠죠. 사오리에게 스틸을 당하면서 결정적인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 순번이 돌아오지 못한 건 좀 아쉬웠어요. 경서, 케이시, 서문탁으로 이어지는 순번. 민서는 끝내 본인의 킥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경서 선수 두 골을 넣으면서 나티 선수와 화력 대결 보여줬는데요. 더 많은 찬스들이 있었는데 해트트릭까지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서문탁 선수가 퇴장당했을 3분 동안 수비로 내려서면서 역시나 수비도 잘하는 선수라는 거 보여줬고요. 또 공격에서부터 백코트 적극적으로 하면서 결정적인 수비도 꽤 보여줬죠. 후반 막판 그리고 연장에 들어가서는 체력 저하로 인해서 킥의 위력이 많이 떨어졌고요. 결정적인 찬스에서 경서가 보여주는 그 급한 모습 좀 약점으로 지적이 되죠. 그리고 결정력이 좀 저하되면서 1대1 찬스에서도 캐시 선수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물론 캐시의 판단력과 선방이 대단한 것도 있었어요. 경서 승부차기 성공률이 높은 선수인데 1번 키커 고유 경서로 나왔는데요. 골대를 맞추고 말았습니다. 서기 선수 대단한 찬스 메이킹 능력, 기회 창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경서의 골을 다 도왔어요. 2도움을 기록했고요. 사실 경서가 조금 더 결정력이 있었더라면 서기 선수 도움을 더 추가할 수도 있었겠죠. 정규 시간만 보면 민서 경서의 활약이 좀 더 두드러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연장전에서의 서기 선수 끝까지 집중력 보여주면서 특유의 개인기와 턴으로 위협적인 모습도 보여줬고 또 두 명을 제끼고 들어가면서 찬스 메이킹까지 계속해서 서기가 왜 박지성이 극찬한 패스 마스터인지를 보여준 경기였어요. 민서와 마찬가지로 승부차기에서는 킥할 순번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아쉬웠습니다. 케이시 선수 출전 시간은 좀 적었습니다만 과감하게 승부차기 2번 키커로 기용이 됐습니다. 좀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만 본인이 준비한 대로 멋지게 킥을 성공시켰습니다.
케이시 선수의 고별전이었죠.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가 나왔는데요. 본인이 행복하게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팀을 위해서는 떠나는 게 맞지 않나 조금은 슬픈 얘기로 좀 들렸습니다. 케이시 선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최성용 감독 골때녀 첫 패를 기록했습니다. 전승을 달리고 있었죠. 좋은 기록이 깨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오랜만에 만난 발라드림, 훈련할 시간도 많지 않았다고 했는데 월드클래스 우승팀을 상대로 상당히 좋은 전력을 보여줬어요. 승부차기까지 갔으니까 사실상 무승부고요. 특히 경석이 이외에 민서 선수도 상당히 step up을 해준 모습도 좋아 보였고요. 향후에 최성용 감독이 어떤 팀을 맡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역시나 골때녀 명장임에는 분명합니다. 특히 서문탁이 퇴장당하고 수적 열세가 있는 상황에서 2대2로 만들어낸 것도 대단했어요. 끝까지 세트피스도 잘 준비를 해냈고요. 그리고 연장전에서 골든골이기 때문에 수비력 있는 경서를 내리고 서문탁을 공격으로 올린 것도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 역시 승부차기 순번이었던 것 같아요. 경서 1번, 케이시 2번까지 좋았습니다만 민서와 서기, 민석이가 있는데 서문탁 선수의 기용, 3번 키커가 많이 중요했던 순간이기 때문에 민서 혹은 서기가 들어갔어야 하지 않나, 물론 결과론적입니다만 그런 아쉬운 부분은 있었습니다. 나티 선수가 통산 10골 달성했습니다. 현재 11골 기록하고 있죠. 골때녀 최고의 골 감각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 바로 나티입니다. 서기 선수가 통산 5도움 달성했습니다. 현재 6어시 기록 중이죠. 기회 창출 마스터 서기 선수입니다. 월클과 발라의 상대 전적, 월클이 2승, 발라가 2패가 됐습니다. 두 팀이 만나면 항상 치열한 승부, 승부차기까지 가고요. 골도 많이 납니다. 3대3, 2대2. 양팀의 세 번째 맞대결도 기대가 되는데요. 슈퍼리그 챌린지리그로 나눠졌기 때문에 근시일 내에는 붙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세 번째 맞대결도 기대가 됩니다. 발라드림은 승부차기 연습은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경서가 막힐 경우 급격하게 무너지는 경향도 있거든요. 최성용과 오범석 감독의 상대 전적 1승 1패가 되었습니다. 첫 맞대결에서는 최성용 감독이 승리를 했었죠. 오범석 감독이 설욕을 했습니다. 다음 시즌 오범석 감독의 합류가 좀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최성용 감독도 어떤 팀을 맡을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맞대결이 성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공격 포인트입니다. 경서도 2골 추가, 나티도 2골 추가죠. 두 선수 다 19개의 공격 포인트 동률이 됐고요. 서기가 2어시 추가, 사오리 선수 1어시 추가했습니다. 올타임 득점 순입니다. 사오리 선수가 19골로 선두인 가운데 경서가 2골 추가했죠. 허경희와 동률 13골, 공동 6위가 됐고요. 나티도 2골 추가, 단독 8위, 11골이 됐습니다. 올타임 어시스트 순입니다. 김승혜 선수가 11개로 선두인 가운데 서기 선수 어시 2개 추가했죠. 김희정, 경서, 김진경과 동률이 되었습니다. 올타임 공격 포인트 순입니다. 이현이 선수 이번 시즌 부진했습니다만 여전히 쌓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25개로 선두. 하지만 밑에 그룹이 무섭게 치고 올라와요. 사오리 선수 1어시 추가하면서 22개, 경서와 나티도 19개가 됐습니다. 서기 선수도 12개, 그리고 첫 번째 페이지로 올라왔네요. 감독 성적입니다. 오범석 감독 18경기에서 10승 8패, 최다 연승도 갱신을 했어요. 4연승으로 갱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골때녀 10승 고지에 오른 다섯 번째 감독이 됐습니다. 그 앞에는 최진철, 이영표, 백지훈, 김병지가 있었는데요. 김병지 감독도 넘어섰습니다. 최다승, 최소패 기준이기 때문에 최다승이 동률일 경우 최소패, 패에서 6패 이상 지금 차이가 납니다. 오범석 감독의 다음 시즌 합류가 불투명하긴 합니다만 만약에 계속 지속된다면 친구인 백지훈 그리고 이영표 감독 정도도 충분히 위협할 수가 있거든요. 오범석 감독의 거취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패배를 모르던 남자 최성용 골때녀 첫 패를 기록했습니다. 그래도 명장의 모습을 보여줬죠. 향후 펼쳐질 올스타 리그에서의 역량도 기대가 되고요. 또 슈퍼리그 혹은 챌린지리그 5회 때 어떤 팀을 맡을지 혹은 합류하지 않을지 거취가 궁금합니다. 팀 성적입니다. 월클 23경기에서 12승 11패, 드디어 5할이 넘는 승률이 됐습니다. 좋은 성적을 거둔 거에 비해서 항상 승률이 좀 좋지 않았는데요. 이제 승률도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다 연승 기록도 4연승으로 갱신을 했습니다. 발라드림 16경기 9승 7패가 됐고요. 다음 시즌 이제 챌린지 5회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챌린지 리그인데 발라드림의 승격 여부 궁금해집니다. 승부차기를 무승부로 봤을 때의 승점 순위입니다. 두 팀 승부차기로 돌입을 했죠. 월클의 승부차기 기록 2승 2패, 발라드림의 승부차기 기록 4승 4패가 됐습니다. 두 팀 다 5할의 승부차기 성적이네요. 자, 무로 추가가 되죠. 월클이 10승 4무, 그리고 발라가 5승 8무, 각각 승점이 추가가 되면서 월클은 34점, 블라비와 승점 동률입니다만 골득실에서 앞서면서 월클이 3위가 됐습니다. 발라드림은 승점 23점 9위입니다.
챔피언 매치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멋진 경기였습니다. 좋은 경기력 보여주신 양팀 선수들, 감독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양팀 서포터즈가 입장한 첫 번째 경기였죠. 뜨거운 응원전이 정말 인상적이었고요. 환호성과 탄식도 선수들에게 여러 가지로 영향력을 미쳤을 겁니다. 앞으로도 관중들이 입장하는, 특히 서포터즈들이 입장하는 경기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케이시 선수 나가게 돼서 상당히 아쉽습니다. 특히 공격 포인트 없이 나가는 선수는 더 안타깝게 좀 느껴지는데요. 가수 커리어에 건승을 빌겠고요. 오범석 감독도 차기 시즌 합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K3 파주시민 축구단의 감독으로 부임을 했는데 역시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